네, 안녕하세요. 귀촌고수 대적불가입니다. 오늘 날씨가 먹고 놀기 딱 좋은 날씨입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제가 집 뒤에 산책로 시원한 오전 공기 맡으면서 한번 걸어갔다 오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앞으로는 뭐 이틀이나 일주일 사이로 이렇게 해서 산과 이 자연이 변하는 모습, 멀리 안 가고 그냥 집 뒤의 모습 1년 내내 한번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간간히 다른 영상도 올리면서, 네, 오늘 요 산책로, 지금 제가 여기 뭐 이렇게 낙엽을 일부러 아직 안 치웠어요. 그래서 잠시 밟아가면서 이제 풀이 좀 나면 깨끗이 정리해 가지고 풀 나기 시작하면 이제 뱀도 나오니까 안전을 위해서 이제 싹 정리하는 걸로 하고, 지금은 이렇게 그냥 장화 신고, 네, 산 뒷산, 아니 뒷산도 아니죠. 바로 집 옆에, 예, 집에서 이렇게 나와 가지고 마당 한 바퀴 돌고 뭐 이제 개밥 주고 뭐 주변 한번 둘러보고요. 그래서 이렇게 산책로 여기 한 100m 구간, 요 개밥 주러 가는 구간, 제 영상 보셔서 알겠지만 항상 요 구간입니다. 근데 이게 상당히 중요해요. 왜냐면 이렇게 자연 지금 변해가는 모습, 그죠? 새싹이 파릇파릇 돋고 있죠. 네, 이쪽은 지금 4월 초순, 이제 뭐 중순으로 가고 있는데 벌써 한여름입니다. 제가 이제 반팔을 입고 이제 다니고 있어요. 예, 그래서 아침 뭐 새벽 일찍만 이제 살짝 외투 걸쳐주고 나머지는 이렇게 정말 공기 뭐 20도, 아직은 뭐 20도까지 지금 안 올라간 것 같은데 오전 공기는 딱 18도 정도 선선하고 좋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낙엽을 밟으면서 주변에 어떤 변화가 있나 이렇게 뭐 항상 이렇게 보시면, 예, 이렇게 새싹, 이거 뭐죠? 네, 햇잎나무를 지금 돋아나고 있는 것 같아요. 네, 맞나요? 네, 네, 맞습니다. 네, 햇잎나무라고 으름나무가 이렇게 감고 있는데, 네, 이런 모습 천천히 담아서 갔다가 이제 오는 정도. 뭐 여긴 실제적으로 한 1분에서 2분 정도 천천히 갔다 오면 왕복으로, 영상 보시면 알겠지만 제가 얘기를 하면서 가서 그렇지 한 3분 안에 왕복이 끝납니다. 네, 가가지고 조금 개코나 뭐 강지 잠깐 보고 한 5분 정도 되겠죠. 네네. 그래서 주변 변화 이렇게 가면서, 그래서 뭐 귀촌하시는 분들을 위한 제 영상이기 때문에 귀농이 아니고, 그래서 오늘 뭐 제 멘트에서 먹기 놀기 딱 좋은 날씨라고 말씀드렸는데, 네, 정말 그렇습니다. 네, 열심히 부지런히 이제 일하시고 도시에서 어느 정도 연령대가 50대, 60대가 되면, 네, 저처럼 이렇게 귀촌하셔가지고 일찍 할수록 좋아요. 네. 너무 많이 일한다고 사람이 뭐 좋은 거 아닙니다. 그래서 시골 와가지고 적당히 일하시면서, 이거 자연의 공기 그대로 맡으면서 인생 후반을 즐길 수 있는 귀촌. 예, 이렇게 이제 산에 산책로 따라서 이렇게 걸어가는 이 힐링, 이 자체가 그냥 귀촌의 행복입니다. 뭐 별거 없습니다. 네, 조금 뭐 욕심 버리시고, 네, 건강 챙겨 가시면서 시간적 여유 아주 좋아요. 그렇다고 뭐 맨날 노는 건 아니고 가끔 일할 때 있습니다. 네, 한 절반은 일하고 절반은 놀고 뭐 이런 수준이에요. 그죠? 귀촌하시면 하루 종일 일하면 안 되고요. 네, 그래서 바깥에 더워서 지금 일하기에는 좀 이제 벌써 더운 날씨인데 지금 뭐 이렇게 산책하면서 살살 낙엽 밟아가면서, 네, 옆에 지나다니는 차들이 상당히 부러워하고 있죠. 저건 뭐 하는 뭐 누구인가 이런 식으로 쳐다보고 있는데, 예, 실제로 그렇습니다. 귀촌의 이 즐거움은 남들이 다 부러워하죠. 아, view 좋습니다. 이렇게 나무 사이로 아직 낙엽이 다 안 났는데도 정말 상쾌하게 좋아요. 그래서 이틀이나 뭐 이렇게 일주일 사이로 제가 이렇게 좋은 말씀 드리면서 항상 요 길을 왔다 갔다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개코, 깡지. 네, 아침에 제가 쟤네는 맛있는 걸 많이 주니까 배부르게 아주 쟤네도 놀고 있어요. 예, 먹고 놀기 딱 좋은 날씨에 개들도 지금 한가로이 쉬고 있고. 그래. 개코, 너 왜 아는 체 안 해? 예, 강지만 열심히 아는 체를 합니다. 네, 그래서 이제 자꾸 올라가면 다음 영상에서 이제 다른 건 찍도록 하고 다시 이제 턴 해가지고, 예, 집으로 다시 내려가면서 영상을, 뭐 뱀풀이라 그러죠. 뱀꽃. 예, 예전에 이게 이제 봄 되면 제일 빨리 피고 있는데, 이게 뭐 뱀꽃이라 그러는 이유가 아무래도 뱀이 일찍 나와 가지고 숨을 데가 없으니까 얘네 밑에 이렇게 있다가, 그죠? 예, 그래서 이게 이제 뱀꽃인지 뭐 뱀풀인지 뭐 그런 표현을 해요. 예, 그냥 봄에 아무것도 없을 때는 이렇게 노란 꽃 피고 좋으니까 오 이러는데 좀 있으면 그냥 애물단지 풀입니다, 이것도. 네, 그래도 지금은 뭐 보기 좋게, 예, 요건 뭐 뱀 아니에요. 이건 물호수입니다. 물호수. 제가, 예, 놀라지 마시고요. 예. 그래서 이제 다시 이제 왕복으로 딱 일부러 뭐 등산도 하는데, 저 같은 경우는 그냥 이렇게 개코 밥 주는 코스를 산책로로 왔다 갔다 하면서 하루에 한두 번 정도, 이틀에 한 번 정도 어떨 땐, 그죠? 비가 오나 눈이 오나 1년 내내 걷고 있습니다. 네, 뭐 건강에도 좋고, 네. 그래서 뭐 이제 귀촌 채널 이렇게 보시면 뭐 빈집 뭐 이런 데 뭐 조회수 뭐 10만, 20만 뭐 막 올라가는데, 실제로 뭐 빈집만 뭐 기웃거려 가지고 될 일이 아니에요. 그래서 저처럼 제가 현실적인 영상, 귀촌고수의 하루 뭐 이런 거 1년치만 봐도, 네, 귀촌의 정답이 나옵니다. 와가지고 어떻게 살고 뭐 또 어떻게 주변 대응하고 생활을 해 나가야 되나 뭐 이런 게 정답이 있어요. 그러니까 뭐 별거 아니네 하고 놓치지 마시고 매일매일, 예, 매일은 아니지만 가끔 업데이트 되는 제 영상 보시면서 별 영양가 없네가 아니라, 1년치 통합으로 이렇게 찬찬히 보시면 시간 나실 때, 예, 귀촌에서의 그 삶의 방식이 그대로 녹아 있습니다. 현실적이면서. 예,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유식한 표현으로 만천과해, 예, 맞죠? 네. 예, 항상 똑같은 행동 이렇게 변함없이 이렇게 하면서 예, 건강을 챙길 수 있는 그런 귀촌 생활에 오늘 뭐 뭐랄까, 아, 바람이 지금 등 뒤 귀전 이렇게 삭삭 스치면서 새소리 나고 낙엽소리 나고, 네, 아주 좋습니다. 그래서 저만 이렇게 뭐 즐거운 귀촌을 즐기는 게 아니라 앞으로 귀촌 희망하시는 분들 용기 내셔가지고, 네, 귀촌 생활 빨리빨리 서두르시기 바랍니다. 도시보단 뭐 아무래도 시간도 많고 주차 공간 넓고, 예, 사람들 뭐 그렇게 팍팍하지 않고 아주 괜찮습니다. 그러니까 뭐 돈 문제 그거는 뭐 각자 알아서 조금씩 투자를 하셔야겠죠, 그죠? 네, 그래서 너무 뭐 짜게 작은 투자로 모든 걸 얻으려고 하지 마시고 적당히 투자하시고, 이제 뭐 적당히 벌어 놓으신 거 약간 투자해서 귀촌하셔가지고 건강 챙기면서 즐겁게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오늘 산책로 이렇게 걸으면서 귀촌고수의 하루, 네, 감사합니다. 네, 귀촌고수 대적불가였습니다.